자, 오늘의 품평회.
저, 그 뭐지? 어저께 여기가 좀 높아 보여가지고 이렇게 재봤는데 길이는 같은데 저기가 뜬, 저기가 계속 뜨는 거예요.
어, 어, 떴어, 어,
그래가지고 뗐다가 다시 붙이고 막 계속 이렇게 막 했었거든요.
어, 어,
근데 저게 안 붙더라고요.
어.
이렇게. 아, 뭐야.
왜 안, 왜 망치로 뚫기는 안 들어갔지? 왜 안 들어갔을까?
예,
왜 안 들어갈까? 내가 어저께 가면서 얘기하고 왔잖아. 이쪽에 밥이 굉장히 얇다고.
예, 예, 예.
어? 이게 밥이 얇으니까.
예.
그러니까 저쪽에 끝에 나라시가 약했어야지.
안녕하세요. 계단타일 시공하는 씹선비입니다. 오늘은 중복입니다. 삼십팔 도까지 이곳 광양에는 올라갔는데 다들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설품이 조공 친구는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약간은 좀 배우는 속-, 진척이 느리긴 하지만 한 발 한 발 이렇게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곳 광양은 삼십팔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어, 광양 유일의 맛집 우리 한바식당에서는 오늘 특별 보양식이 나왔습니다.
아휴, 지겹다, 진짜. 마스크 준비돼 있나?
밥을 먹고 일을 다시 시작을 해보지만 일이 진척이 되지 않습니다. 얼굴에서는 막 식은땀이 줄줄줄 흘러나오고 저 창문에서는 뜨거운 열기가 훅훅 하고 들어옵니다. 실내에서도 이렇게 더운데 밖에 있는 저분들은 얼마나 더 더울까요? 이제 오후 네 시, 이제 반 칸만 더 하면 되는데 아, 몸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멘탈이 붕괴돼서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지금 여기서 이 집도 아닌 곳에서 왜 있어야 되는 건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내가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까지 고생을 해야 되는 건지 멘탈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사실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노가다 뿐이 아닙니다. 먹고 산다는 것은 항상 힘든 일이죠. 예전에 해외 일을 할 때도 그랬고, 대만 사거리 한복판에서 아는 사람 아무도 없는 곳에서 멍하니 서 있었던 적도 있었고, 또 한국에서 비즈니스를 할 때도 강남역에 서서 한 시간 동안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몰라서 서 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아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릴 때, 몸의 데미지가 너무 쌓여서 너무 지쳐갈 때 우리는 나 자신을 잃게 됩니다. 그동안 알고 있었다고 믿어왔던 내가 왜 여기에 서 있는지, 내가 여기서 무엇을 하는지조차 잊어버릴 때가 있다는 거죠.
이십 대에서 사십 대를 걸쳐 제가 남자의 덕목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바로 폼생 폼사였습니다. 이 일을 시작할 때 웃기실지 모르겠지만 조금 망설였던 이유도 바로 노가다, 노혹하다, 폼이 안 난다는 거였습니다. 웃으실지 모르겠지만. 하지만 폼생 폼사가 남자의 덕목 중 열 번째쯤 해당하는 것이라 생각한다면 그 중에 일 순위, 이 순위는 바로 책임감 그리고 돈 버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화장실을 들을 때도 여러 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 변기에 쓰여진 남자애가 흘리지 말아야 될 것은 눈물만이 아니다. 남자의 덕목은 폼생 폼사만이 아닌 겁니다. 가끔 주변을 돌아다 보면 자신은 일을 하지 않고 꽁으로 기생해서 살고 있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정치인, 사업가, 사회인, 그 중에 일부는요. 하지만 우리는 무언가를 만들어냅니다. 영업을 하고 일을 만들고 매일매일 갈고 닦고 우리가 모르는 또는 시도해보지 않은 또 새로운 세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더 빠르고 더 쉽고. 하지만 우리는 최소한 우리 자리에서 우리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죽도록이요. 퇴근을 합니다. 어서 숙소로 가서 빨리 씻고 나와야 됩니다. 아직 일과가 끝나지 않았거든요. 낮에 일한 여파로 무릎엔 아직 통증이 있지만 그래도 밖으로 나갑니다. 지금 흘리고 있는 이 땀은 낮에 흘린 그것과는 다른 겁니다. 이곳 광양에서의 현장도 이번 주면 마무리되어서 다음 주면 이런 아름다운 장면을 더 이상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헉헉대며 살아갑니다. 남자가 흘리지 말아야 될 것이 눈물만이 아니듯이 남자의 덕목은 폼생 폼사만이 아니니까요.
오!
같이 일하는 조공 친구의 반복되는 실수에 엄청나게 화를 내면서도 그 친구를 높게 사는 것은 바로 살기 위해 발버둥 친다는 겁니다. 발버둥 치는 게 추하냐고요? 모든 먹고 살기 위해 노력하는 모든 부분을 저는 숭고하게 생각합니다. 자, 이제 숙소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숙소를 향해서 전력 질주를 합니다. 매번, 매시간 이렇게 전력 질주를 할 수는 없습니다. 폭염, 습기, 진동, 소음 이런 모든 것에 지쳐갈 때도 있고 놔버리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지방생활이 벌써 오 개월째입니다. 반복되는 일상, 가끔은 지쳐서 나 자신을 놔버릴 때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마음을 다잡습니다. 내가 있어야 될 자리, 내가 지금 당장 해야 할 일, 이렇게 다시 다잡습니다. 같은 일 하시는 형님, 동생, 누님들, 몸이 무너지면 멘탈도 무너집니다. 저 푸릇푸릇한 풀처럼 몸 관리도 잘 하시고 올 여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평소와는 달랐던 씹선비였습니다.